음악 속으로 걸어 들어가며 360도로 음악을 감상하는 초현실적 체험을 할 수 있는 전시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이 어떤 곳인지 알아보기 위해 무궁화호, KTX, 지하철을 모두 동원하여 더현대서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저기 보이네요. 6층에 자리한 전시관 입구부터 전시에 관한 굿즈와 소품들로 가득한데요. 긴 말 필요 없이 제가 들어가 보았습니다. 입구의 안내처럼 전시장 내에 방향 표시나 작품 설명이 없어 발 닿는 대로 내가 가는 길이 새로운 길인 듯 개척해 나가는 느낌이었는데요. 어두운 곳에 곳곳이 조명과 설치 미술들이 있더라고요. 저와 함께 관람해 보실까요? 처음 들어가서 본 곳은 무언가 생명의 나무인 듯 천과 조명 사이에서 빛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화려한 그래피티와 네온 조명으로 정말 음악 속으로 내가 걸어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런던 사치 갤러리 이후 아시아에서 처음 공개되는 이번 전시는 영화, 설치, 조명, 사운드 등 다양한 분야의 거장들이 참여했고 시각미술, 영상, 향기, 사운드, 조명을 융합한 초현실적인 멀티센서리 체험입니다. 짧은 제 지식으로는 헤아리기 어려운 작품도 많았지만 나름대로 해석하고 발견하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특히 이 작품, 뭔가 심오하고 무서운 것 같으면서도 무슨 의미를 내포하는 것 같긴 한데 뭘까 고민하다 한편 뚝딱 했지 뭐예요. 이 작품은 비추는 조명에 따라 보이는 색이 달라서 무슨 의미일까를 한참 고민하게 했던 작품이에요. 조명의 색에 따라 테이블의 촌농도 색이 달리 보이고 작품도 달리 보여서 매번 새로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길을 잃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길은 내가 만드는 거니까요. 적어도 비욘더로드 안에서는 내 발길이 닿는 곳 모두에 전시가 있답니다.
음악과 향과 또 시각이 함께 동원돼서 하나의 작품을 만든다는 게 굉장히 신선한 조합이었고, 막 이렇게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게 되고, 이 조명에 따라서 바뀌는 그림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가 그걸 많이 생각하게 되었던 전시였던 것 같아요.
어느 곳에서도 체험해보지 못했던 오감 총동원 멀티센서리 전시 비욘더로드. H포인트 회원은 20% 할인도 된다고 하니 한 번쯤 보고 듣고 체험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